어우, 자리도 좋고 종족도 좋으니까 메카닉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팀은 프테테입니다. 프테테. 아홉 시가 토스, 세 시가 테란입니다. 자, 입구 쪽에 서플라이랑 barrack 이렇게 하나씩 짓고요. 정신 차리세요, 예그머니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우, 가스를 너무 늦게 지었는데요. 이렇게 입구 서플라이로 막아주고요. 가스도 세 마리 이렇게 캐주고 벙커도 안전하게 이렇게 하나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따마 probe 거슬리네. 미네랄 이백, 가스 백 되면 이렇게 팩토리 하나 지어주고요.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또 이백, 백 되면 팩토리 하나 더, two factory까지 올려줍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리고 미네랄 백 되면 가스도 하나 이렇게 더 지어주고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세시형은 bionic barrack 늘려주고 있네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끝.
팩토리 완성되면 이 일꾼으로 바로 팩토리 하나 더 올려주고 애드온도 달아주고 두 번째 가스에 일꾼도 더 붙여주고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두 번째 팩토리 완성되면 이 일꾼으로도 팩토리 하나 더 지어줍니다. 그리고 애드온도 하나 더 달아주고요. 인구수도 부족하니까 서플라이 더 짓고 이렇게 vulture mine 업그레이드 먼저 하고요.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사 팩토리에서 병력이 계속 나와야 되니까 서플라이를 미리미리 두 개씩 계속 지어줘야 됩니다.
오, 형들 다섯 시 압박 좋아. 그리고 vulture 속도 업그레이드도 하고요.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이제 계속 vulture를 좀 찍어 볼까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여기 엠베도 하나 짓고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
Vulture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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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요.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Supply는 계속 지어주셔야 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제 애드온도 다 달고 탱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우리 형들 알아서 잘 공격 가네요. 같이 가볼까요?
듣고 있습니다.
견제 대비 터렛도 이렇게 지어줘야 되고요. 옆탱에도 이렇게 터렛 지어주고, 이제 마인을 심어봅시다. 일단 이 zealot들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Zealot은 다 잡아 먹었고요. 일단 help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마인도 심어주고, 아, 탱크 미리 찍었어야 되는데 일단 탱크도 좀 찍어주고요. 본진에도 터렛 잊으시면 안됩니다. Zealot은 나오자마자 지옥행, 여기 게이트 주변에도 마인을 좀 심어주고요. 톡. 오, 마인 조심, 마인 조심! 탱크, 탱크, 테트레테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육 분이 됐죠. 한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경에 히드라가 나오니까 요 길목에도 마인을 좀 심어 주겠습니다. 에? 저글링이 왜 열두 시에서 나와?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우, 링을 뽑아주면 오히려 thank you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탱크도 이제 출발해 볼까요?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Command도 하나 더 지어주고요. 오, 야미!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리버다, 리버다! 아홉 시 형님 올당한 것 같은데?
목표 위치는
두 마리는 help, 두 마리는 옆탱.
이동. 전진 앞으로.
준비하시고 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리시죠.
저한테 올 수 있으니까 리버 대비도 좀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armory도 지어주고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시 길목에도 이렇게 마인 심어주고요. 근데 지금 칠 분 삼십 초가 넘었는데 히드라가 안 나온다는 거는 뮤탈 아니면 지금 폭탄 드랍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준비 끝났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아군이
와, 저거 형 아직도 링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역시 뮤탈이었네. Spire 완성됐지만 나갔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스캔도 좀 달아줄게요. 가스도 더 파고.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어, 아홉 시 형 뚝배기 날아갔었네. 미안합니다. 못 도와줬네. 지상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스캔도 하나 더 달고 command도 하나 더 짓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문제 없습니다.
자, 옆탱 탱크 생산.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어차피 리버 폭드나 견제 올 거니까 본진 쪽에도 좀 탱크를 많이 비치해야 될 것 같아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자, 이제 옆탱 let's go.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 기꺼이.
여기도 옆탱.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어, 다섯 시에는 이제 그냥 쳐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세 시 형이 지금 쳐들어가고 있네요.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targate도 이렇게 지어주고요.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오, 세 시부터 갔네. 이거 똑 지킬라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다섯 시 이제 시즈 모드 하고요. 조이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상황이 좀 많이 유리하니까 저 이제 레이스를 뽑을게요. Stargate 좀 마구마구 늘려줄게요. 레이스로 리버를 농락할 예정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탱크 전진, 탱크 전진.
부속 건물 완성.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구구구구구구구구 컷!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다섯 시는 이제 뭐 끝났네요. 뭐 피할 생각도 없고.
갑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자, 이제 레이스 찍찍찍찍찍 cloaking 업그레이드도 하고요. 귀찮지만 터렛도 계속 지어주셔야 됩니다. Starport도 계속 지어주고요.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리버로 뭐 할 게 없죠. 열한 시형 나갔고요. 레이스는 뭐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끝나겠네요. 너무 싱거운 게임이네요. 예. 다섯 시 정도 이렇게 나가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